김용빈, 미스터 트롯 경연에서 강렬한 인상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 이름. 그의 감동적인 무대 뒤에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보이지 않는 손이 있었다. 바로 김민진 작곡가가 그 역할을 했다. 그들의 특별한 인연과 김민진이 김용빈의 음악 인생에 미친 영향은 단순한 인연 이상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이번 기사는 그들의 깊은 관계와 그들이 만들어낸 음악적 성과를 집중 조명한다. 김용빈의 눈부신 성공 뒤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보자. 일. 어린 시절의 운명적인 만남. 김용빈은 어릴 때부터 노래를 좋아했다. 초등학생 시절, 그는 지역 행사에서 무대에 서게 되었고 그곳에서 우연히 김민진을 만났다. 김민진은 당시 신인 작곡가로 활동하고 있었고 어린 김용빈의 노래를 들으며 그에게 큰 인상을 받았다. 이 작은 만남은 짧았지만 김민진에게는 뭔가 특별한 예감이 들었다. 언젠가 이 아이를 다시 보게 될지도 모른다는 직감은 시간이 흐른 후 현실이 되었다. 이 무명의 시절, 그리고 다시 만난 두 사람. 세월이 흐르고 각자의 길을 걷게 된 두 사람은 우연히 다시 만났다. 김용빈은 변성기를 지나며 가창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가수로서 중요한 기로에 서 있었다. 그때 김민진은 그의 삶에 다시 손을 내밀며 음악적 성장을 돕기 시작했다. 김민진은 김용빈에게 단순히 노래를 가르친 것이 아니라 감정을 어떻게 더 진솔하게 표현할지, 노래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하는 법을 가르쳤다. 삼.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김용빈. 김민진의 지도를 받은 후 김용빈은 한층 더 깊이 있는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었다. 그가 미스터 트롯에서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그동안 그가 겪어온 모든 감정과 경험이 녹아든 순간이었다. 특히 그가 선택한 곡인 베인은 단순한 트로트 노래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이 곡은 김민진이 과거에 깊이 관여했던 작품으로 그들의 음악적 연대기를 한층 더 의미 깊게 만들었다. 사. 보이지 않는 손. 김민진의 역할. 김민진의 역할은 그저 작곡가로서의 존재감을 넘어서 김용빈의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동반자였다. 김민진은 김용빈의 노래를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가 그 노래를 어떻게 자신만의 색깔로 재탄생시킬 수 있는지를 알고 있었다. 그의 세심한 훈련과 조언은 김용빈의 음악에 깊이를 더했다. 그들이 함께 만든 음악은 이제 단순한 곡을 넘어 감동의 여운을 남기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오. 미스터 트롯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
김용빈의 미스터 트롯 무대 뒤에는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감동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 김민진과 김용빈의 사제 관계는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고, 그들의 콜라보는 단순히 기술적인 협력이 아닌 두 사람의 영혼이 어우러지는 과정이었다. 김민진은 김용빈에게 트로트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인생을 담아내는 예술이라는 것을 가르쳤다. 그들의 깊은 신뢰와 열정은 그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육. 팬들의 반응과 충격적인 진실. 김용빈의 성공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공개되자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그가 어떻게 이렇게 깊은 감성을 담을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들이 쏟아졌고, 김민진의 역할이 그들에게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다. 팬들은 두 사람의 끈끈한 관계와 깊은 음악적 연대기를 알게 되면서 더 큰 감동을 받았다. 그들의 콜라보가 과연 또 다른 전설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져만 갔다. 칠. 미래를 향한 열정과 신뢰. 김민진과 김용빈은 단순한 음악적 동반자가 아닌 서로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고민하고 성장하는 진정한 동반자였다. 두 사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 작업을 이어나갈 것이며 그들의 음악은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게 될 것이다. 김민진은 언젠가 김용빈과의 또 다른 콜라보를 기대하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끝나지 않았음을 강조했다. 팔. 김용빈의 음악 철학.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이야기꾼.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 한편의 드라마를 펼치는 이야기꾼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인생의 굴곡과 감정이 녹아있으며 그 깊은 울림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낸다. 그는 항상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니다. 트로트는 한 사람의 삶을 노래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왔다. 이런 철학을 가지게 된 데는 김민진의 영향이 컸다. 김민진은 김용빈에게 가창력뿐만 아니라 감정선의 흐름, 무대에서의 표현법, 그리고 곡 해석 능력을 집중적으로 지도했다. 특히 감정을 노래에 담아내는 법을 가르칠 때 김민진은 김용빈에게 실제 삶의 경험을 떠올리게 했다. 사랑, 이별, 그리움, 희망 등 다양한 감정을 몸으로 먼저 느끼고 그 감정을 음성으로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훈련을 거쳤다. 이런 방식은 그저 가사대로 부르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이런 철학을 바탕으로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경연에서 애인을 부를 때 단순히 가창력을 뽐내는 것이 아니라 한 남자의 애절한 마음을 절절하게 표현했다. 이 무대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노래하는 연기자가 되었다.
구. 김민진이 바라본 김용빈 진정성을 가진 가수. 김민진은 수많은 가수들과 작업해왔다. 태진아, 조항조, 추가열 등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들과 함께하며 이백여 곡이 넘는 히트곡을 탄생시켰다. 그러나 그는 김용빈을 두고 그 어떤 가수보다도 진정성이 깊은 사람이라고 평가했다. 용빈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 자신의 감정을 담고 그것을 청중과 나누려는 마음이 있어요. 이런 진정성을 가진 가수는 드물어요. 김민진은 김용빈이 처음부터 완벽한 가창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니라고 말한다. 그는 변성기로 인한 어려움도 겪었고 가창 실력에 대한 고민도 많았다. 하지만 그가 가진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진정성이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삶을 그대로 녹여낸 서사다. 이 점이 그를 특별하게 만들었고 미스터 트롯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었던 이유다. 십오. 미스터 트롯 무대의 비하인드 스토리, 긴장과 감동의 순간. 미스터 트롯 무대는 그 어떤 음악 경연보다 치열했다. 수많은 실력파 참가자들이 출전했고 매 무대마다 긴장감이 감돌았다. 하지만 김용빈은 이 무대에서 누구보다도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냈다. 그가 애인을 선곡했을 때 주위에서는 반신반의했다. 원곡자인 태진아의 색깔이 강하게 묻어있는 곡이기 때문에 이를 새로운 방식으로 해석하는 것이 쉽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김민진은 이 곡이야말로 김용빈이 자신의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이라 확신했다. 경연 당일, 무대 뒤에서는 수많은 감정이 교차했다. 김용빈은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도 떨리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막상 첫 소절을 부르자 무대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의 목소리는 무대를 지배했고 관객들은 숨죽인 채 그의 노래에 빠져들었다. 김민진은 무대 뒤에서 그 순간을 지켜보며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오랜 시간 함께해온 제자가 마침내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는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십일. 팬들의 반응, 폭발적인 관심과 기대감. 무대가 끝난 후 김용빈의 무대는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유튜브 댓글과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칭찬이 이어졌고 이렇게 감동적인 무대는 처음 본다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팬들은 특히 김민진과 김용빈의 인연에 대해 알게 되면서 더욱 감동을 받았다. 이렇게 깊은 사연이 있는 줄 몰랐다. 그래서 그의 노래가 더 진정성 있게 들렸던 것 같다는 반응이 많았다. 한편 팬들은 두 사람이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콜라보를 하기를 바라고 있다.
이에 대해 김민진은 김용빈과는 언제든지 다시 작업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는 앞으로 더욱 성장할 것이고 함께 또 다른 감동을 만들고 싶다라고 밝혔다. 김용빈과 김민진, 그 끝나지 않은 음악적 동행. 음악을 향한 끝없는 도전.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이후에도 멈추지 않았다. 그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에서 주목받는 가수를 넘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었다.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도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김민진과의 협업 이후 김용빈은 더욱 깊이 있는 곡 해석 능력을 갖추게 되었고 그 감성을 바탕으로 한층 더 성숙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한편의 서사시처럼 사람들의 가슴에 스며들고 있었다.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트로트가 단순히 흥겨운 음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트로트는 우리 삶의 이야기이고 세대를 넘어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음악입니다. 그래서 더욱 진정성 있는 노래를 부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철학은 이후 발표한 곡들에서도 잘 드러났다. 김용빈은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세미 트로트, 재즈와 트로트를 결합한 감성적인 곡들까지 다양한 시도를 이어갔다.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김민진과의 재회. 미스터 트롯 이후 김용빈과 김민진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활동을 이어갔다. 김용빈은 여러 방송과 콘서트에서 활약하며 팬들과 소통했고, 김민진은 후배 가수들을 양성하며 작곡가로서 계속해서 명곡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그들의 음악적 인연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김용빈과 김민진이 다시 한번 뭉쳐 새 앨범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었다. 김민진이 직접 작곡한 곡을 김용빈이 부르게 된 것. 이 곡은 단순한 신곡이 아니라 두 사람의 오랜 음악적 여정을 담아낸 특별한 곡이었다. 김민진은 이 곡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이 곡은 김용빈이라는 가수의 인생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그가 걸어온 길, 그가 느낀 감정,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까지 모두 담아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가장 빛날 수 있도록 신중하게 작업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을 향해. 김용빈과 김민진의 협업은 단순히 가수와 작곡가의 관계를 넘어 하나의 음악적 동반자로서 서로의 길을 밝혀주는 모습이었다. 그들의 곡이 발표된 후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이 곡을 듣는 순간 김용빈이 왜 특별한 가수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김민진 작곡가의 멜로디와 김용빈의 감성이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어요. 두 사람의 조합이 만들어낸 감동, 앞으로도 계속 보고 싶습니다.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다. 그것은 감정을 전달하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힘을 가지고 있다. 김용빈과 김민진의 음악도 그러했다. 그들은 함께한 시간만큼이나 깊은 정서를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었다. 이제 두 사람이 또 어떤 놀라운 무대를 선보일지 팬들은 기대하고 있다. 미스터 트롯을 넘어 새로운 트로트의 전설을 만들어가는 그들의 여정을 앞으로도 지켜보자. 김용빈과 김민진, 끝나지 않은 음악의 여정. 미스터 트롯에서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김용빈. 그리고 그의 음악적 성장 뒤에서 묵묵히 지켜봐 주었던 보이지 않는 손, 작곡가 김민진. 두 사람의 인연은 단순한 작업 관계를 넘어 음악 인생을 함께 걸어온 사제 관계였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시작일지도 모른다. 마이크 새로운 도전, 김용빈의 음악적 방향은? 미스터 트롯 이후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보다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와 국악 요소가 가미된 크로스오버 음악에도 도전하고 있으며 무대 퍼포먼스에서도 보다 섬세한 감정 연기를 선보이고 있다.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노래는 제 인생의 전부입니다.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위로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의 이러한 철학은 김민진의 가르침에서 비롯되었다. 김민진은 단순한 기교가 아닌 진심이 담긴 음악이 사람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줄 수 있다고 강조했다. 김민진 역시 김용빈의 미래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용빈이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진정한 음악가로 성장할 거예요. 현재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이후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콘서트 무대에서 활약하며 새로운 색깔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라이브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딴딴딴 김민진, 또 다른 명곡을 준비하다. 김용빈과 김민진의 관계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 김민진은 김용빈을 위해 또 다른 명곡을 준비 중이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 음악은 계속 진화해야 합니다. 용빈이와 함께하면 늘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할 수 있어서 설레요.
김민진이 새롭게 작업 중인 곡은 기존의 전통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나 감성적인 발라드 트로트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한다. 이는 김용빈의 깊이 있는 감성과 맞닿아 있는 곡으로 기존 팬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을, 새로운 팬들에게는 김용빈의 또 다른 매력을 알릴 기회가 될 것이다. 악보 팬들의 기대, 그리고 향후 활동 계획. 김용빈과 김민진의 협업이 다시 이루어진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까만색 체크표, 김용빈의 신곡 너무 기대돼요. 김민진 작곡가님과 다시 작업한다니 대박 날 것 같아요. 까만색 체크표, 용빈님의 감성적인 트로트 너무 좋아요. 빨리 신곡 듣고 싶어요. 까만색 체크표, 두 사람의 조합은 믿고 듣는 조합이죠. 이번에는 어떤 명곡이 탄생할지 기대됩니다. 현재 김용빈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을 위한 공연도 계획 중이다. K-트로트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며 일본, 미국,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지역에서 활동을 넓히고 있다. 또한 그는 뮤지컬과 연기에도 관심을 보이며 다방면에서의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은 뮤지컬에서도 큰 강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김용빈과 김민진, 음악 여정에 끝나지 않은 이야기. 김용빈과 김민진의 특별한 음악적 인연은 단순한 사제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해왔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미스터 트롯 이후 김용빈은 대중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으며 김민진 역시 트로트 음악계에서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미스터 트롯 이후 김용빈의 행복. 미스터 트롯에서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김용빈은 이후 다양한 방송 활동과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만나고 있다. 그의 인기는 방송 이후에도 꾸준히 상승하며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서 러브콜을 받았다. 특히 그의 깊이 있는 감성과 독보적인 가창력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김용빈은 인터뷰에서 미스터 트롯 이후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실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책임감도 커졌어요. 라고 소감을 밝혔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클래식, 심지어 록 장르에도 관심을 가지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다. 그의 이러한 도전 정신은 팬들에게 또 다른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으며 향후 그의 음악적 변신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김민진, 숨은 거장의 지속적인 도전. 김용빈의 성공 뒤에서 묵묵히 그를 지도해온 김민진 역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기존의 트로트 작곡 스타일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성을 더한 곡 작업을 진행하며 젊은 세대도 공감할 수 있는 트로트 음악을 만들고자 한다. 트로트는 단순한 옛날 음악이 아닙니다. 시대가 변하면 음악도 변해야 해요. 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성은 변하지 않죠. 저는 그런 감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는 젊은 트로트 가수들과 협업을 통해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고 있으며 김용빈과도 또 한 번의 콜라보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팬들은 이들이 다시 한번 합작하여 또 하나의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하고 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두 사람의 재회, 새로운 음악의 탄생? 최근 음악계에서는 김용빈과 김민진이 다시 한번 함께 작업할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김민진은 김용빈은 음악적으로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그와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김용빈 역시 스승님과 다시 작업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영광입니다. 저는 아직도 배우고 싶은 것이 많고 김민진 작곡가님과 함께라면 더 깊이 있는 음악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며 의지를 밝혔다. 이들의 특별한 인연이 다시 한번 음악으로 이어진다면 그것은 단순한 곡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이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 걸어온 음악적 여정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앞으로의 행보, 팬들의 기대감 상승. 팬들은 이들의 다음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김용빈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을 선사했고 김민진의 곡은 언제나 깊이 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그렇기에 두 사람이 다시 만나 탄생시킬 음악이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팬들은 벌써부터 기다리고 있다. 용빈님과 김민진 작곡가님이 다시 함께하면 무조건 레전드 곡이 나올 것 같아요. 두 분의 인연 자체가 한편의 영화 같네요. 꼭 다시 콜라보 해주세요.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도 이들의 협업을 바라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으며 음악계에서도 두 사람의 재회가 곧 현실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다.